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오늘은 또 어떻게 또 어쩌다 보니까 또 타래님과 빠지에 와서 한강 크로스 챌린지를 가실 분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 오픈 워터가 indoor pool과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구명조끼 입어야 된대요.
일단 저희가 일반적으로 실내 수영을 한국말로는 실내 수영이라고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공통어는 indoor pool이에요. 뭔가 실내 수영장. 그럼 이렇게 바깥에 있는 거 아웃도어가 아니라 open water라고 해요. 열려있는 수영, 물, open water 수영인데, 일단 여기는 그 북한강 지류고요. 파도가 강과 바다의 차이는 파도의 유무거든요. 근데 파도가 지금 좀 전에 좀 있었던 이유는 보트에서 만들어진 파도예요. 보트가 지나가면 이렇게 너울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잔잔해요. 근데 제가 아까 들어가 봤지만 좀 시야가 잘 나오진 않아요. 한강은 이거보다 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걸 연습하실 건데 오늘 뭘 알려드릴 거냐면 레인을 보고 가는 거 말고요. 레인을 따라서 indoor pool 가실 때는 보통 레인이나 밑에 그 T자 보고 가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저희 목표가 저기 저쪽 옆에 있는 빠지예요. 빠지가 뭐냐면 바지선 있어요. 옛날에 바지선을 바지선, 바지선, 빠지 이렇게 빠지라고 부르는 건데 목표가 저긴데, 자 보세요. 보통 가시다 보면 이상한 데로 간다고. 엉뚱한 데로 간다고, 엉뚱한 데로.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약간 반템포 빠르게 올라와서 앞을 한번 보시는 거예요. 타르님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요. 근데 매번 이렇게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체력적으로. 그래서 보통 3번, 4번에 한 번 정도. 자, 타르님 내려오실게요. 스타트 하셔도 되고 뭐 내려오세요 그냥.
무서워.
한강 가실 분이.
나 깔아앉을 것 같아. <laughs>
자유형 가보실게요.
가보세요. 더 잘 떠요. 수영장 물보다는. 자유형. 수영 말고 자유형. 오케이. 저 다시 비춰주세요. 지금 타래님이 하신 거는요, 앞을 보고 그냥 들어가는 거. 약간 초보자용. 조금 더 잘하시는 분들은요, 앞을 보고 또 옆으로 숨 쉬는 거. 다시 보세요. 다르죠? 그냥 앞에만 보는 거는, 이거는 앞을 보고 옆을 봐. 수구 선수들이 사용하는 영법이에요, 이게. 근데 효율적이기 때문에 현재는 오픈 워터로도 하고 있어요. 벌써 나오셨어요! 자, 영상 여기서.
됐어? 네. 됐어요! 오, 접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제가 최근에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한강 크로스 챌린지 홍보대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오픈워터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저는 처음 수영을 5살 때 바닷가에서 했던 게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자연이 주는 어떤 그런 기쁨이 큰 것 같아요. 이제 날이 추워지기 전에 한 번쯤 오픈워터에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너무 겁을 먹으셔도 안 되고 또 자신을 너무 맹신하셔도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통 자유형을 많이 하시는데 이 오픈워터는 물이 아주 깨끗하지 않은 이상, 깨끗하더라도 계속 수면 밑에서 보고 가다 보면 내가 어떻게 가는지 방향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씩 전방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과거에는 앞을 보고 들어오는 영법을 선호했다면 최근에는 물 밖에 나와 있는 시간을 1초라고 봤을 때 0.3초 정도는 전방을 보시고 0.7초는 옆으로 호흡하시는 그런 호흡 방법을 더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눈만 앞을 확인한 후에 고개를 다시 돌려서 원래대로 옆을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전방을 확인하실 때 저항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걸 매번 사용하시는 건 힘들고요. 한 스트로크, 오른팔 스트로크, 그러니까 두 번이 호흡 한 번 한다고 할 때 스트로크 6번에 한 번, 8번에 한 번 정도 확인하시면은 크게 방향 틀리지 않고 가시는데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접영이나 평영의 장점은 보셔서 알겠지만 앞을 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체력적으로는 평영은 괜찮은데 접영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오픈워터는 그래서 자유형을 제일 많이 하죠.